나스닥을 뒤흔든 오라클 쇼크, 단순히 실적이 나빠서일까요? 아닙니다. 오라클의 사업 구조가 소프트웨어에서 인프라로 바뀌는 과정에서 발생한 성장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라클의 바뀐 사업 구조와 시장이 왜 이토록 공포에 질렸는지 그 속사정을 파헤쳐봅니다. 오라클은 이제 데이터베이스 회사가 아닌 AI 인프라 기업 오씨아이로 탈바꿈했습니다. 이번 분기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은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급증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죠. 하지만 문제는 돈의 출처였습니다. 오라클은 AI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 연간 투자비를 오백억 달러까지 늘렸는데 이를 위해 천억 달러가 넘는 막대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시장은 에이아이가 과연 이 천문학적인 이자 비용을 감당할 만큼 수익을 가져다 줄지 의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픈에이아이와의 삼천억 달러 규모 단일 계약은 양날의 검이 되었습니다. 특정 고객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우려가 나오며 엔비디아를 포함한 AI 관련주들이 도미노처럼 하락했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은 비전이 아닌 재무제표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빚내서 투자하는 기업보다 현금 흐름이 뒷받침되는 기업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오라클은 여전히 오천이백억 달러가 넘는 수주 잔고를 가진 우량 기업입니다. 단기적인 부채 리스크는 피할 수 없겠지만 멀티 클라우드 시장의 확대를 고려하면 조정 시점을 잘 살펴야 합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매수보다 시장의 이성적인 판단이 돌아올 때까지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한편으로 뉴욕 증시는 오라클 쇼크를 통해 AI 산업이 성장의 단계를 넘어 생존과 수익의 단계로 진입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의 변동성이 커진 지금 우리는 기업이 짊어진 부채가 독이 될지 아니면 거대한 성장의 밑거름이 될지 냉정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 오라클의 세부 사업 구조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